최후의 발언 남기겠습니다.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. 화끈하게 가보겠습니다. 음... 가자!
도전 미션이 다 먹으면 가져가라고. 오케이.
세븐일레븐에 디진다 돈까스 아시죠? 그 엄청 매운 거. 그게 콜라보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디진다 돈까스 도시락이고요. 뒤지게 매운 통치킨 버거, 뒤지게 매운 돈까스 김밥, 뒤지게 매운 치킨 유부말이, 뒤지게 매운 돈까스 삼각김밥 이렇게 있고요. 제가 일단 매운 걸 잘 먹냐고 물어보시는데 나는 맵찔이는 일단 확실히 아니에요. 신라면 먹고 불닭은 식은땀 흘리면서 먹고요. 엽떡은 착한 맛인가 순한 맛인가 그걸로 먹고 신전 제일 착, 제일 순한 맛 먹고 <laughs> 그래서 오늘 또 위가 안 좋아서 살짝 불안해가지고 이제 약국 가서 후다닥 사왔어요. 이거 위 보호제를. 근데 위 보호제 주세요 약국 가서 이렇게 말하니까 어, 위가 얼마나 아프세요? 이러시는 거예요. 아, 위가 지금은 아프진 않은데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제가 좀 매운 거를 먹는다 해서 많이 먹냐 해서 아니, 많이는 안 먹는데 좀 심하게 맵다 하니까 다른 거를 주시려다가 심하게 맵다는 말을 듣고 갑자기 이거를 주시면서 일단은 먹기 전에 한번 먹고 위가 너무 쓰리면 하나 더, 마, 더 먹으래. 그 대신 매운 걸 조절해서 먹지 않으면 약을 먹어도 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러시는 거예요. 약국에서 막 이렇게 겁준 적 처음이야 진짜. 음! 음! 으. 일단 이 친구부터 매운 치킨 유부말이. 얘는 색깔은 약간 김치볶음밥 색깔이거든? 이렇게 유부로 덮어져 있고. 단계가 아 적혀있네. 매운맛 단계 이 단계래요. 얘는 이 단계, 얘도 이 단계, 얘도 이 단계, 다 이 단계인 것. 아 얘는 사 단계야 김밥이. 그 다음에 이건가 봐. 이게 제일 매운가 봐. 만만한 애들부터 먹어볼게요. 응? 뭐야? 나 약 왜 먹음? 아니 진짜 하나도 안 매워. 그냥 매콤? 매운 정도가 아니라 매콤 정도? 아니, 처음 딱 먹었을 때는 매운 게 딱 느껴졌다? 그래서 겁먹었는데 끝맛이 더 맵거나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딱 첫 맛 그대로야. 어, 쉬운데? 어, 뭐야? 이 유부가 매콤함을 잡아줘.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뭐 오뎅 같은 게 있어서 조금 칼칼하긴 한데 먹다 보니까 근데 뭐 막 그 호들갑 떨 정도는 아니다. 아, 이 안에가 돈가스인가? <laughs> 좀 맵긴 한데 근데 약간 살에 걸리면 좀 안 될 것 같은 느낌. 음, 음, 이건 김치 먹는 사람들은 신라면 먹으면 먹을 수 있어. 근데 아, 알아. <laughs> 이 정도면 근데 제가 평소에 먹는 김치우동에 고춧가루 조금 넣은 정도인 것 같아요. 솔직히 리뷰하는 거야. 좌우가 아니야. 삼각김밥 가볼게요. 얘도 이 단계예요. 안에도 좀 더 더 빨간 것 같은데 아까 그거보다? 기분 탓인가? 아, 이게 더 빨간 것 같아. 나 진짜 먹는다. 아, 땀이 왜 나지? 안 매워, 안 매워. 달아. 진짜 얘는 달아요. 아니, 돈까스도 들어가 있네. 이렇게. 단무지가 씹히는데 이 단무지도 되게 달아요. 나 얘 완전, 나 이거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막 이런 날이 아니더라도 그냥 지나가다가 어? 이거 먹어자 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. <clears throat> 매콤하고 짭짤하고 고소하고 달달하고 다 있어. 삼각김밥. 얘도 이 단계거든요? 그래서 단계가 다 써있어요, 이렇게. 아, 색깔이 점점 진해지잖아. 음! 맛있다! 맛있어! 안에 패티가 부드... 에? <clears throat> 방금 뭐지? 뭐가, 뭐가 확 지나갔는데? 갑자기 중간에 뭐가 팍 날 치고 갔는데 다시 사라졌어요. 근데 갑자기 땀이 흐르긴 하는데 <laughs> 보통 끝맛이 맵잖아. 중간에 갑자기 매웠다가 사라졌다니까? 이 캡사이신 맛이? 그러고 사라졌어. 음! 아, 뭐지? 그냥 말로 형, 형용할 수가 없네. 아니, 매웠다가 안 매웠다가 해. 갑자기 매웠다가 갑자기 안 매워져요. 근데 보통 한 번 매우면 이 매움이 계속 가잖아. 사라져. 어, 진짜 전혀 안 매워요. 음. 아, 근데 배가 막 쓰리지? 아, 막. 일단은 겉모습은 정상적으로 생겼어요. 아니, 뭐가 맵다는 거야? 아니, 근데 진짜 하나도 안 맵다니까? 아니, 이걸 왜 매워하는 거야? 아, 정말로! 와! 나 매운 거 잘 먹나 봐요. 아, 근데 왜 배가 아프지? 아. <clears throat> 아, 허리 좀 펴야 될 것 같아.
최후의 발언 남기겠습니다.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. 화끈하게 가보겠습니다. 음, 가자! 아, 일단은 생각보다 괜찮, 별로 막 그렇게 맵진 않아요. 아유, 아, 아. 그 전에 것들은 호흡을 좀 이렇게 호흡을 계속 줘야지 덜 매웠거든? 근데 얘는 숨 쉬면 안 돼. 숨 쉬는 순간 확 올라와. 확! 코로 숨 쉬면 안 돼요. 이 코를 찔러요. 홍어 같아. 홍어, 홍어, 홍어. 인중에 땀이 나요. 와, 나 지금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? 아니, 사실 제대로 못 느꼈어요. 이게 그 수, 아, 순간 숨이, 숨이 턱 막혀. 일단 좀 짜요. 휴! 앙. 어. 생각보다 별로 안 매워요. 이거 먹고 아 너무 매워! 이렇게 소리 지를 수가 없어요. <laughs> 아, 땀이 없어졌어요. 땀이 없어졌고 아파요. 그러니까 땀이 메말랐어요. 지금 몸이 차가워지고 땀이 다 식어. 누가 가장 보고 싶냐고요? 아, 저 토리랑 감자랑 엄마가 해주는 크림 파스타가 먹고 싶고요. 미역국도 먹고 싶고요. 근데 이대로 포기할 내가 아니다. 응. 진짜 안 매워요. 그러니까 맵긴 하지. 근데 막 그렇게 막 아! 막 이런 건 아니에요. 이 정도는 아니에요.
어느 정도냐면, 아, 맛 없어요, 이거. 다른 거 다 맛있었거든요? 이건 맛을 느낄 수가 없어. 이거는 너무 그냥 챌린지용이야. 응? 안 맵네. 달다. 이거 단, 단맛이네. 이거 하나도 안 맵고 단맛이구나. 아, 그렇네. 저 무시하세요. 이렇게 단, 달달하다, 되게. 케찹인가? 케찹 소스로 만든 건가? 소스 더 뿌려도 될 듯? 음. 아, 내가 말했잖아. 더 매워진다니까. 이것 봐. 더 매워져요. 이거 뭐, 뭐 마시니까. 와, 이거 진짜 빨개. 이것 봐. 진짜 대박이지? 아, 이게 맵, 맵, 아, 이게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냥 아파요. 아, 맵다 못해 써요.
어우. 뒤지게 매운 돈가스 별거 없고. 뒤지게 매운 돈가스 so easy. 진짜 아무렇지도 않죠? 사실 매운 척한 거 여태까지 하나도 안 맵죠? 아, 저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막 매웠다가 안 매웠다가 막 해요. 오락가락해요, 저도. 와! 성공! 함부로 따라 먹지 마세요, 여러분. 아.
사랑스러워 사랑해 사랑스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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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